아, 복원 하였느냐?
아, 예.
아, 애썼다. 음. 고생한 널 위해 뭐든 사줄 터이니 가셨구나. 가자, 가자. 아, 가자. 가자. 뭐든 골라보아라. 태도 것을 골라도 좋다. 네 오라비도 널 돕느라 고생했을 것이 아니야.
아닙니다. 오라버니는 아무것도 돕지 않았습니다. 제 아비도 절대 돕지 않았고 오로지 저 혼자, 저 혼자 한 것입니다. 이것으로 제가 할 일은 모두 끝났습니다. 마마를 다시 볼 일이 없어야 아버지와 제가 무사한 거겠지요. 부디 무탈하십시오. 부디 강령하십시오.